안녕하세요. 잠원동 그린공인중개사 대표 최충식입니다. 잠원동 래미안신반포팰리스 아파트의 9월 시세 및 매물 정보를 브리핑합니다. 거래 유형을 기준으로 시세를 살펴보면 먼저 매매의 경우 111에서 114제곱미터가 타입별로 최저 21억 5천에서 25억까지 시세가 형성되고 있으며 137에서 138제곱미터도 타입별로 차이는 있으나 최저 27억 5천에서 30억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됩니다. 그 밖에 168에서 170제곱미터는 30억 원에서 33억이면 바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의 전세는 111에서 114제곱미터가 보증금 기준 11억에서 12억 5천만 원까지 전세 시세가 형성되고 있으며 137에서 138제곱미터는 보증금 14억 5천에서 16억, 168에서 170제곱미터는 보증금 16억 5천에서 18억까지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월세를 살펴보면 111에서 114제곱미터는 보증금 5억을 기준으로 하여 월세 160에서 210만원이면 계약 가능한 매물이 확인되고 137에서 138제곱미터는 보증금 10억에 월세 140에서 180만원까지 월세 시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168에서 170제곱미터는 보증금 5억에 350에서 390만원이면 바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9월 추천 매물입니다. 이번 달 그린공인중개사에서는 110제곱미터 A타입 물건을 추천합니다. 107동 3호라인 매물로 남향으로 임대차 계약을 인수하는 조건으로 계약이 가능하며 급매물로 매가는 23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잠원동 그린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전해드린 잠원동 래미안신반포팰리스 아파트의 9월 시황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